판결을 선고하겠습니다. 2025도 4697 공직선거법 위반 피고인 이재명. 진실에 부합하지 않는 사항으로서 선거인으로 하여금 후보자에 대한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허위사실을 공표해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2심 판단을 뒤집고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했습니다.
피고인
유죄를 선고했던 지난해 11월 1심과 마찬가지로 김문기 골프사진 조작, 국토부 협박 발언을 허위라고 봤습니다.
어휘의 통상적인 의미, 문구 연결 방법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그 표현이 선거인에게 주는 전체적인 인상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합니다.
전원합의체 심리엔 중앙선관위원장으로 사건을 회피한 노태악 대법관을 제외한 12명이 참여했고 이 가운데 10명이 유죄 취지에 찬성했고 반대 의견은 2명이었습니다. 오늘 대법원 판결은 2심 판결 36일, 전원합의체가 심리에 들어간 지 9일 만에 나왔습니다. 조 대법원장이 판결문을 읽는 25분 동안 방청객과 취재진 등 대법정 안을 가득 채운 180명은 숨죽인 채 지켜봤습니다.